어벤져스에서 싸움씬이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가가지고 아이언맨이 평소에 싸울 땐 요지랄로 싸우죠. 팡팡팡팡팡팡팡 싸워. 그럼 적군들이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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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근데 타노스랑 만약에 싸울 때 아이언맨이 팡 해서 타노스가 바로 죽어. 만약에 그렇다고 쳐보자. 얘들아, 그런 영화가 재미있겠니? 항상 요지랄이죠. 맨날 팡팡팡팡팡 싸우다 보면 타노스 앞에 있어 팡 하면 갑자기 막 숨 쉬는 거 보여주고 타노스 막 하는 거 보여주고 아이언맨 달려갈 때도 느린 화면 보여주고 타노스가 느린 화면 보여준 다음에 둘이 꽝 맞잡으면 두 손 보여주고 얼굴 보여주고 날카로운 눈빛 보여주고 갑자기 막 추억 회상도 하고 막, 막 하다 아까 그 새끼가 죽은 애들 어떻게 됐어? 그냥 아 하고 끝이야. 얼마나 안타까워. 근데 둘이서는 막 하고 막 전쟁 영화도 특히 그래. 칼 들고 막 조선시대 영화 막 이야 하다가 꼭 적군 있으면 되게 웃긴 거. 다른 애들이 얘는 절대 공격 안 해. 지들끼리만 싸워. 철컥 갑자기 칼 보여, 보여주고 그 다음에 뭐 찡 이런 소리 보여주고 칼끝 보여주고 달려갈 때 발 보여주고 눈빛 보여주고 상대방도 눈빛 보여주고 발 보여주고 해서 깡 맞을 때 깡 맞는 장면 보여주고 으으으으 으으 이런 거 보여주고 뭐 총을 맞는다고 해볼까? 일반 애들은 총 딱 맞 아! 이러고 죽는데 주인공이 뒤질 때는 팡! 아! 아! 죽을 때 한, 한 두 시간 걸려. 미스터 선샤인 봤어요? 영상 듣는 친구 중에서 스포 당하기 싫은 사람은 한 이 분 뒤 넘어가. 오케이. 거기서 이정은 배우가 마지막에 죽어. <laughs> 본 사람은 알 거야. 애기씨가 김태리거든. 그 김태리 옆에서 고모 역할을 했던 분이 마지막에 죽는단 말이야. 근데 다른 사람들은 다 거기서 일제강점기 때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다 어떻게 죽냐면 으, 으 이렇게 죽어. 근데 그 사람이 총을 딱 맞고서는 그 사람은 바로 안 죽어. 오랫동안 기다렸다 죽거든. 으, 다 누워가지고 으, 이러고 있으면 김태리가 옆에 와가지고 막 누구야 누구야 어떡해 막 이런단 말이야. 그러면 아, 아, 다들 살라 그랬겠지요. 막 이러면서 막 대사를 막 해요. 총 맞고서 막 아야 그동안 고마웠어요. 죽는단 말이야.
산속에 있는 그애들도 애기씨도 다 살라고.
굉장히 사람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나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은 장면을 엄청 길게 가져가. 시간을 영화에서도. 그치? 판소리에서도 마찬가지야. 별것 아닌 것들은 툭툭툭툭 넘어가는데 굉장히 내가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쭈악 길게 푼단 말이야. 예를 들어 여러분들 춘향전 알아? 춘향전에서 암행어사 출두요 하는 거 있지? 거기서 혹시 판소리가 이렇게 암행어사 출두요 해가지고 이몽룡이 변학도 무리들을 다 해치우는 뒤 하고 끝납니까? 아니야. 막, 막 애들 때리고 막 저렇게 하고 으 바람 닫아라 문 들어온다 막 요지랄하고 있는 것도 막 다 나오고 그런단 말이야. 그런 걸 우리는 확장적 문체 혹은 장면의 극대화라고 합니다. 아셨습니까?